모든 것들을 사랑한다는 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전체를 보는 인식의 전환과 자아의 성숙에 가까운 문제입니다. 일. 사랑의 본질을 바로 보는 것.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인식이다. 많은 사람이 사랑을 좋아하는 감정으로 착각합니다. 그러나 진짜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현재를 진리 안에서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능력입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할 때만 사랑하는 것은 조건적 사랑입니다. 상대의 결점까지 현존로서 존중할 수 있을 때 무조건적 사랑이 시작됩니다. 이는 곧 세상을 내 욕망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 있는 현존로 보는 시선의 변화입니다. 사랑하려 한다보다 있는 그대로 보겠다로 마음의 태도를 전환하세요. 그때 사랑은 행위가 아니라 흐름이 됩니다. 이. 내면의 중심을 세우는 것. 사랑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 흘러나온다. 사랑이 불가능해지는 가장 큰 이유는 내 안에 결핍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중심을 잃고 타인의 인정이나 세상의 반응에 흔들릴 때 사랑은 조건화되고 소멸합니다. 중심을 세운다는 것은 내가 사랑받아야만 가치 있다는 환상을 내려놓고 나는 이미 사랑의 근원과 연결되어 있다는 존재인식으로 서는 것입니다. 이 중심이 서야 타인이나 환경의 변화에 휘둘리지 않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 조용히 앉아 나는 현재 그 자체로 충분하다는 선언을 하세요. 누군가를 미워하는 감정이 올라올 때 먼저 자신의 내면에서 불안, 두려움, 기대를 바라보는 연습을 하세요. 삼. 분리의 환상을 깨는 것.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 우리가 사랑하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는 나와 타인 사이에 벽을 세우기 때문입니다. 이 벽은 두려움, 판단, 비교, 경쟁에서 생깁니다. 그러나 깊은 차원에서 보면 모든 존재는 하나의 생명구조 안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나무, 사람, 사건, 심지어 고통까지도 나를 성장시키는 하나의 거울이 됩니다.